여기는 일 층이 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임대료가 좀 구성되어 있어요?
기존에 오래된 건물에 들어갔던 점포들은 평당 한 십만 원 이렇게 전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는데, 근데 이렇게 이제 점포들이 들어갔다가 이제 다시 나오는 가게들 같은 경우에는 평당 한 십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까지도 있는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.
음, 음, 음.
그만큼 지금 임대료도 어 점차 점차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직도 군데군데 아직까지 이렇게 에프앤비나 이런 걸로 형성이 안 되어 있는 좀 오래된 가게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 수준의 임대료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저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동그랗게 한 칠백 미터, 팔백 미터 약 한 일 킬로미터를 돌아오는데 끊기는 라인이 없어요. 이게 계속 아름아름 이어지는데, 근데 모든 이 라운드가 이렇게 채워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선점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 브랜드가 겹쳐지지 않는 어떤 브랜드로 유치를 해야 되지만 결국 적합한 평단가에 어떻게 토지를 매입을 해서 디벨롭을 할 거다, 이걸 좀 감각적으로 좀 느끼셔야 될 것 같아요.
맞아요.